32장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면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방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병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 그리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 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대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대를 치면 남은 한 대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내 요단을 건넜다지 지금은 두 때나 이런 나이다 내가 주께 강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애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내 씨로 바다에쓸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이백이여, 순염소가 이십이여, 암양이 이백이여, 순양이 이십이여, 전나는 낙타 사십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여, 황소가 열이여, 암양이야 이십이여. 그 새끼 나귀가 열이라. 그것을 각각 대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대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형 에서가 너를 만나묻기를 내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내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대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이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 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의 앞세 아 그의 앞서 보냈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야복 나루를 건널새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나를 새도록 야곱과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관절을 치며 야곱의 허벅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나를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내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입니다. 그가 이르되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 을 알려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분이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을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하니더라. 그가 분이엘을 지날 때 해가 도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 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붙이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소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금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옵니다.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울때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와서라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와서라고. 그 후에 요셉이 나에가 더불어 나와 와서라니. 에서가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이 모든 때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입니다 애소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좋하니 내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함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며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즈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좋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하고 그에게 강건함에 받으니라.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하시거니와자식들을 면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 즉 하루만 지나치게 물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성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내가 내중몇 사람을 내게 머물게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 그리하리까 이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하매 이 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숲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리간을 지었으므로 며지었으그땅 이름을 숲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받던 아름에서부터 평안히가나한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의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베크시타에 섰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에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내가 야곱에게다 기위족 속중 하모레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기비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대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 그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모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안내 아내로 얻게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딸 디나를 그가 더럽게땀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죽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들어와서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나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습니다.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왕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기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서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금도 뒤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내를되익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을 내가 다 주리 이 소리만 내게 주어라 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모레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괴롭혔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수 없느니 이는 우리가 숙취가 됨이니라 그런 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 한 민족이 되려니와 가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 우리 꽃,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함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라함몰이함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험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 이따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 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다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렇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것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절한 민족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와 우리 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자가 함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 흘레를 받으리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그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머갈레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그몰래그 성문 기습하여 모든 남자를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할로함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 우리 여호와 아들들이 그스체 있는 성읍에로 가서 노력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뒤를 돌아핀 까닭이라. 그들이 양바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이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에 물건을 사도록 한지라. 야호 신부원과 레이디에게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하여금이땅 주민권 가난한 흡수가 뿌리기 스쳐서 옥객이 약신을 일하였다. 한수가 적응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주이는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오르니. 35장 하나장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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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하0 0 0 내가, 네 내가 나타0 0 하나님께 거기서 0단을 쌓으라 0 0 0라0 0 0 0 0 0 0 0 자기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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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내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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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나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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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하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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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걸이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술의 나무 아래에 먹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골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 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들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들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이 낫을 피할 때 하나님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 유모 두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들 아래 에 있는 상술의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아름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다 나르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나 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함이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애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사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시고, 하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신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곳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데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들레헴 길을 떠나 엘브라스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등남하는 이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할때 아들의 이름을 베놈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라곧 베들레헴 길이 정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증거지 라헬의 묘비를 읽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애들 들을 지나 장마하셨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 의 초피라와 동침하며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두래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루벤과 그 다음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스라엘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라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어떤 나름에서 그에게 나 앉았더라. 야곱이 기럇아르바에 머무르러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사 이르렀으니 길아르바는 곧 아브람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 8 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에 죽어 자기 열조의 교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했더라. 에서곧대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해조서엘론의딸 아다와 히족서 시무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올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라 스마엘의딸 느바요스의 누이 바스마스 말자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마스 루에를 낳았고 오올리가많는 요우스와 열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없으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본은 이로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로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아들은 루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우말과수고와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딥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나왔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엘의 아들들은 나아까, 세라와 산마와 미사니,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자손이며, 시므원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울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요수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나왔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고 족장, 그나스 족장과 보라 독장 족장, 아담 독장아말레독장이니 이들은 애종 땅에 있는 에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소의 아들 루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이사 족장이니 이들은 이 애종 땅에 있는 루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소의 아내 가스마스 자손이며 에소의 아내인 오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열람 족장, 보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소의 아내인 오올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 독장된 자들이 이어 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족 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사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족 속의 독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람과 로단의 눈이 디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앗과 에발과 스고와 오이요시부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부온의 아기를 칠때 광야에서 온촌을 발견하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올리바마니오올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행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오, 에셀의 자녀는 비한과 사완과 아가니오, 디산의 자녀는 우수와 아라니니, 꼬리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족장, 소벌족장, 시부온족장 아나족장, 디손족장, 에셀족장, 디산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상, 족속들에 따라 세일의, 세일 땅에 있는 꼬리둑 속의 독장들이 되었더즉 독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부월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한 세라의 아들 요갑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갑이 죽고 대만족 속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세 아들 곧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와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의 강변 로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벌의 아들 바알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벌의 아들 바알하나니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음요 그의 아내 이름은 노에다데리니 아드레세다리요메사하의 손녀더라 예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족종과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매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바 족장 여대 족장 오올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 족장 립살 족장 막대 족장 이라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돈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되서더라 37장 야곱이 가난한 땅곧 그의 아버지가 거려하던 땅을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조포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 아내들 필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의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였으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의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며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꿈을 들으시오. 우리파 밭에서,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는 듣더니 내 단은 이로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서 저라 더이다. 그의 형들이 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왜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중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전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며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죽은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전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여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시기하듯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그의 형들이 세계에 가서 아버지의 양을 때를 아버지의 양들을 쓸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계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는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말 대답하되 내가 그리 하겠나이다. 이다. 아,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내 형들과 양떼가다잘 있는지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해부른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게 물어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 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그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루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을 해치지 말자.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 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빌레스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형품과 유양과 멀약을 짓고 애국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 즉무엇을 유혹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형르인이라하 그의 형제들이 총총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에게 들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국으로 갔더라. 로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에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수련소를 죽여 그 옷을 피해 적시고, 그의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 옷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의 아들의 옷인가 무소서 하며, 아버지가 그 옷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하고 자기 옷을 찢고 붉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랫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수월로 내려가 아들에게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부탁더라 그미디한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시나 친히 대장 보디바에게 팔았더라. 3 8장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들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난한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 임신할 아들이 낳으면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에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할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나니라 하니라. 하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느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실에 있었더라 유다가 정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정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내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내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에그 이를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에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들 남은 사람 히라와 함께 딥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내 시아버지가 자기 양토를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우복을 벗고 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집사하고 딤나 길 곁에나 인부에 앉으니 이는 셀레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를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으라 그가 얼굴을 가렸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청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내게 들어가게 하라니 그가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으니라 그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르냐 유다가 이르네 내가 내 대에서 염소 새끼를 주 줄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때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건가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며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노울을 벗고 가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들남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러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 곁에 나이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 있는 창녀가 없다 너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보고함을 당할까하노라 내가 이염 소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이르러 말하되 내 며느리 다말이 행함하였고 그 행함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살라라 여인이 끌려갈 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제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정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하지 아니하였더라 회사할 때에 분이 상태라 회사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삼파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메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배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르스라 불렀고 그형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